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석천교회 정성구 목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소망이 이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친구가 질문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대답합니다. 그래, 나는 너의 모든 걸 다 알고 너와 함께 너를 위로하고 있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공부하는데 힘드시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139편 2절과 4절에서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지금 여러분 공부하시는데 힘쓰시고 애쓰고 좀 어려운 시간 보내는 거 하나님이 다 아시고 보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부터 10절까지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겠습니까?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겠습니까? 내가 하늘에 갈지라도 거기 계시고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로다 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 맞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이 어디 있든지 어떤 성적을 거두든지 또 어떤 대학을 가든지 어떤 인생을 살든지 하나님은 그곳에 계셔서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힘내시고요. 마지막까지 잘 달려갑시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